그쵸. 금요일은 정말 행복하네요. 오늘 다들 어, 야식, 야식도 이렇게 즐기시고 내일 출근 안 하시잖아요? 그쵸?
출근해요.
출근해요?
출근해요.
이런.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. 그냥 위키미키, 위키미키를 보고 주무시는 걸로 하시고 내일, 내일 출근 안 하시는 분들은 야식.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.
오뎅탕 드세요, 여러분. 치즈볼!
떡볶이. 아무튼 <laughs> 새참. 새참 뭐야? 그래서 아무튼 오늘 금요일을 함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금요일은 좋은 날이니까요. 오늘 저희도 꿀잠을 자고 내일 음악중심을 잘 또 하겠습니다. 또
아!